어, 아, 하이, 하이, 또, 어이. <laughs> 똥 싸요.
안 가요, 나는. 안 가! 자꾸 보내지 마. 안 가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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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야. <laughs>
뭔데 카메라 도나?
몸을 풀어야 됩니다. 눈빛으로 체조하래요.
아, 웃겨.
옷 바꿨어. 하드
오, 메이커 샀네, 메이커.
바람막이 안 돼.
가스텔.
이거 카스텔린가 보고.
이거 뭐 비싼 거 아이가?
정갈 샀어, 정갈.
정갈이라.
이거,
스콜피오
전골, 전골.
이거 뭐,
스콜피오.
아이,
뭐, 바람막이네, 자켓 아이고.
저, 아, 전골이 아니고 전갈.
음, 전골 전골.
전골이 전골.
두부 전골이래.
전골 샀어요.
내가 말하고 이상해갖고, 어, 저,
오늘 정갈 먹으러 가요?
이거 뭐, 이렇게 또 깔롱잭
전골 아닌 것 같은데.
어, 샥이랑 세트랑 물통이랑.
있어. 그렇네. 자덕이라요.
어?
자덕이라. 뭐한데?
쉽지 않을 것 같은데, 근데.
오프닝 만들어야지.
오프닝? 이제 좀 사투리 좀 쓰지 말자, 우리.
그러는 본인만 안 쓰면 돼요.
그거 요요 하지 마요.
끝에만 올려요?
요요, 요, 요로
그래요?
그 사투리를 쓰지 그래.
바꿔요. 그,
이게 이렇게 날도 추운데.
웃긴 말이라.
그래, 좀, 쪽 닦아요, 진짜. 전국구로서.
내 사 부끄러워가 못 살겠어.
뭐, 이번 카메라맨, 오늘 뭐 일 많이 하네. 어제 많이 잤는 모양이라. 꺼시라, 끊어, 끊었어.
한 바퀴 돌아.
자, 오늘은 어딥니까, 송선수?
오늘은 마천산.
마천산. 전에 한번 타봤지요?
예, 하빈 근처 마천산.
이야, 뭐, 뭐 멘트 잘 나온다.
얘가 옷 바꿔 입었어요.
<laughs> 오, 바꿔. 이,
드레스도 신경 쓰고, 아.
맨날 그 슈렉 색깔 그
오, 요.
아덴바이크 보고 있나? 포천 안 들어와서 바꿨어, 카스텔리로.
이야, 파랭이 오늘 뭐 스모프 에디션이라 뭐라.
응, <clears throat> 오늘 태극기보다 날아가요.
맞네, 샷도 파랑. 양말도 파랑.
어, 색깔 나오네, 정치색.
어, 정치 색깔 중립이야.
어, 근데 통합했는데 빨갱이, 파랭이.
노란색, 초록색 다 필요한데 없어.
맞아요. 빨강, 파랑, 검정만 있네.
아, 에휴, 아유, 못 가겠다, 이제. 고마. <laughs> 고마 지키, 이제.
말 시키지 마.
<laughs> 좋았어. 오늘 뭐 분위기 있다. 형, 고기 삶은 건 어딨노?
어?
고기 삶은 거.
아, 놓고 왔네.
아, 너무 맞네.
아,
그러면 안 돼.
못 챙기느라고. 막걸리는 한 통씩 채웠잖아.
그거 채워놨어, 물통에.
응, 응.
알았어. 갑시다.
아야!
오라 오라. 카메라 의식하지 마요.
아야!
자연스럽게 가야지. 누나도 좀 멋있게 나올라 하지 말고.
피스.
아이고, 골치 아프네. 아이고. 끝나.
잠깐만.
왜 안 되나?
배터리 없는 거 아니야?
내 이래갖고 그 전동 드레일러를 안 쓰는 겁니다. 이거 지금 이 트러블이 이래 나가고는 지금 라이딩 오늘 다 망쳤다.
그런 이유가 있군요.
이거 한 사람 때문에.
이마에 배터리 안, 없는 거 아니야? 그럼 입마크 빼.
아, 머리 아픈다 머리.
뒤에 있네, 빼는 거.
어, 이게 고상대?
상고대.
상고대.
상고대고 뭐 어딘데 저거?
그,
요요요.
저거 저거 시내길이 안 보이는데.
오. 아니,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위에.
돼요?
오.
어?
어.
어떻게 했는데?
페어링이 풀렸나봐.
리얼 보니까 이쁘긴 하다.
아, 골치 아프네 이거. 이렇게 이게 이게 전동이 위험한 거네. 전동이요. 오늘 시급했지?
근데 임마가 불이 안 들어오네?
배터리 없는 거 아니야?
배터리 없는 것 같다. 근데 갑자기 돼? 조금씩 살았겠지.
아우, 귀찮아 귀찮아.
오늘 고등기아를 타야 돼.
에휴.
잘 올려 타야 돼. 견뎌.
가, 형 가. 하이야 넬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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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부터 각 잡아요.
어. 야, 안장 높다, 이거.
이야, 근호 형 뒤에 너무,
야, 안장 높다.
근호 형 뭐, 락이 많이 잠기네. 오늘, 오늘 보여줍니까요? 오늘도
와, 안장 높다.
잘 됩니까?
예.
예? 오늘 파랭이 에디션.
예.
예?
예. 아니, 이게 안장이 높네.
오늘 대사 많이 치야 됩니다.
하야!
아야,
하야, 하야!
그래요?
렐레!
넬름이라요.
렐레!
어? 어? 어?
하야, 하야!
어? 어, 씨. 어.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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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하이, 하이!
<laughs> 샥 풀었어요.
예. 잠가도 안 잠깁니다.
오, 오토 시스템이네.
어.
이게 약간 영국 날씨네.
어.
형 알지?
어. 딱 리버풀 날씨네.
뭐 이렇게 돌아가요? 야, 뭐 고수다, 고수.
미구메로.
미구라, 미구. 아이고. 그는 어째 맨날 넘어지지? 이키 아픈데. 오, 오,
드랍, 드랍 비.
오,
하이야, 하이야.
하이, 아야.
아이고야. 하이야. 나한테 먹어.
넘어졌어? 하이야.
오드라본 데로 가요.
이야, 거친 대로 가요.
결국 사이 붙어가면서.
슬슬 일 좀 해요. 오, 경치는 좋아요. 길 좋고요. 그냥 스피드가 많이 떨어지네요.
아, 쫄지야.
이야, 뿌리 밟으면 좋답니다. 무조건 직각으로 밟아, 직각으로. 사선으로 밟으면 답 없대. 오, 뭐 미구매로 뭐 슬슬 잘 가네. 미구라요.
눈에 눈물이 빠이라.
미구네, 미구. 사부작 사부작 등리네. 아, 아, 이야, 안 넘어지네.
연결돼.
연글랐어.
대회다. 우와, 쇼. 난리 난다, 난리.
뿌리 촉촉하네, 이게, 씨. <laughs> 오!
아, 안 빠져, 안 빠져.
어, 잘한다. 잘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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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왔어.
뭐 했어? 어휴, 저거 그렇게 욕심이 많네 또. 찍었나 중요한 거. 됐어 그러면. 아이씨 또 후반부에 또 몸풀락하나.
해야. 해야.
연글났다 연글났어 연글났어.
몸 살린다.
배우 교체해야 되겠다 되겠다. 아, 여는 자연 타기 힘 좋네 길이.
어?
자연 타기 길이 좋아.
응.
하이 하이. 송건호 선수 이거 참. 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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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작품 보여줍니다 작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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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laughs> 어허 참나.
어이구
이야, 그 키 그래 늘었어요.
아이고 오늘
골 박힐 때 됐는데.
오늘 안 넘어지?
오늘 미션은 안 넘어지고 다 타는 거라. 어. 그러면 오늘 망했네.
오늘 술 안 먹지?
오늘 밥 먹지 마 그러면. 어. 아휴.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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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오나.
에이
허이 허이.
되나?
야
되나?
된다
되나 이거?
된다 된다. 가자 가자 가자. 오이구, 나무로라 잘 타네.
어. 다운
뭐 다운 좀 해 uphill이고 이래가 뭐 대단해. 마지막 그만 풀 다운이고.
갑시다.
뭐가 넘어졌어?
바니, 바니. 바니로.
어?
바니로 가면 되잖아. 어.
난 즐기고 있어.
하이, 하이. 하이.
uphill을 즐기는 자. 헤이.
하이.
헤이.
형도 어필러라.
헤이. 어?
어필러라.
어.
내가 어필러인데.
uphill을 즐기요.
맞지?
빨리.
하이. 좋다, 좋다.
헤이, 헤이.
좋다, 좋다. 잘한다.
아이고야.
뭡니까?
uphill을 즐기요, 또.
또 즐깁니까? 올라갑니까?
예.
성공해봅니다.
예.
스모프씨. 올라갑니다.
예.
쭉쭉 보고 올라갑니다. 코어 힘을 딱 주고 갑니다.
아.
무한대 내리는데.
아니, 이게 옆으로 또.
야, 뒷모습이 산동이 형이랑 거의 비슷한데. 동생 맞네.
엉덩이가
오, 잘 가네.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야, 그는 이제 traction control 켰네.
어.
어?
Traction control 잡았어, 이제.
잡았어?
어, 옵션 추가했네.
너우?
로우에.
굿. 또.
보여줍니까? 보여줍니까, 근호씨? 뒷바퀴가 뭐, 이렇게 잘, 오호, 참.
헛.
<laughs>
어. 완전 높아요.
술 취한 것 같아요, 형.
아유, 완전히 높아.
별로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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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맞아요.
골, 호호.
어허.
이건 오토바이 탔는데네.
그, 그거 아니라.
별로 가면 맞나, 맞나, 맞나.
어. 저.
<laughs> 왜 그래요? 똥 싸요.
어.
와, 오토바이 타면 이마에 이래 파나. 오호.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뭐 그냥 가.
그대로 가야 돼 그냥?
그대로 골, 골에 센터로 쫙 가면 되잖아. <laughs> 어, 정신 못 잡노.
아, 갈 때가 그만 들어가요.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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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 지훈이 형 떨지면 안 돼요. 아, 빨리 가야지. 윤보 지금 신났어.
안 가요, 나는. 안 가! 자꾸 보내지 마. 안 가요.
안 빼가도 돼, 지훈이 형.
중간으로. 그거 진흙이야.
<laughs> 로라.
진흙이라니까.
<laughs> 지능 로라. <laughs>
뭐 안고 다녀?
올라가, 끊어요.
어?
올라가.
나?
어.
저 가다가 우리
하면 돼.
어디 가야 될 것 같은데?
형.
이거는 티씨에스 키고면 돼요.
한번 해봐. 그럼 오늘 옵션 하나 추가했잖아.
어.
해봐.
이거는
빨리 가요. 배터리 없어.
띄줘. 띄줘봐 이거 좀. 경량화.
안 뛰어도 돼, 그거.
아니 경량화 해야 돼.
다시 해요.
들어봐야. 들어갔다.
솔직히 났나?
누나, 가.
뭐 하라고?
어.
아, 또 자빠질 것 같아.
아이, 그게 일하러 왔으면 해야지. 오른쪽으로 가면 오른쪽.
어디 가서 얼마?
어, 그래, 뭐, 가봐요. 가고 싶, 가고 싶은 대로 가봐요.
어이, 이게
잡아 돌리. 잡아 돌리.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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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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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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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야. <laughs> 아이고야. 일했다, 일했어. 잘했다. 어, 잘했어. <laughs> 이제 밥 먹어도 된다.
올라왔어. 다 출발. 오케이, 빨리 빨리 갑니다, 스머프. <laughs> 아, 골치 아프다 진짜. 야, 이렇게 하고 있나? 어, 지원해. 아, 나 진짜 저 형 진짜 골치 아프다 진짜.
아, 저 뒤에서 찍었어야 되는데. 똑바로 안 나왔지?
모르겠어, 좀 땡겨봐야지. 그렇게 일을 열심히 해요.
단동이가 뒤에 왔어야 되는데.
음.
아, 두 개 놓쳤네. 또,
송 선수 오늘도 일 열심히 합니다.
흙 먹었어.
밥 먹어요, 좀 이따. 흙 먹지 말고.
클릿이 안 끊겼어.
늘 이유가 있었구만.
응. 클릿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에이.
안 쪄졌네. 쪄진 것 같은데.
보자. 에헤이, 큰일 났다 이거.
쪄졌나?
피난다.
어?
공이 피난다.
피 안 나요.
피나요.
어?
피나는데.
아니, 째졌어, 안 째졌어?
째졌어.
째졌어?
어.
공기가 보여?
조금. 그 하나밖에 없는 비비인데 그거 어쩔락하노?
수선해야지.
아, 앉을게 더 벌어지네.
맞지?
아.
맞은 것 같아.
어, 진드기다. 조심해라.
하야! 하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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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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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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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진우. 어, 씨. <laughs> 야, 조심해. <laughs> 오, 씨. 어. <laughs> 나왔다, 나왔다. 그냥 나왔다. 뻘밭에. 어.
어이! 어이! 어이!
아, 안 나와도 되는데, 왜.
이야, 뭐 소복하기 좋다. 보기 좋다.
야, 씨. 내렸나?
<laughs> 메리스.
아이, 산악 자전거, 산악 오토바이 새끼들.
<laughs>
아이, 산악 오토바이 이게 타기 그래.
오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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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안 넘어졌네. 이야, 멋진데.
똥 넘어졌나?
<laughs> 안 넘어졌어. <laughs>
아싸! <laughs> 야, 발통을 올렸더니 <laughs> 낙엽 많은 대로.
잘했네. 연결났네. 아, 그래, 오늘 밥 먹을 수 있겠네.
헤이, 헤이.
하이, 하이. 하이, 하이. 하하.
존나 큽니다.
하하.
왜?
하하. 하하. 왜 이렇게 겁 많아졌어?
왜?
어?
왜?
왜 이렇게 겁 많아졌어? 옛날에, 옛날에는 브레이킹도 안 하고 막 들이대니 뭐. 이제 할 줄 알아서 하는 거가. 무서워서 하는 거가.
이제 브레이킹 돼요.
아, 돼요. 옛날에는 오금을 저리게 만들더만. 아, 엑스티로 바꿨어. <laughs>
엑스티 좋네.
그립감이 좋대, 레바가.
아, 지난번에 좀 서요.
아, 그때보다 나아.
어.
어.
그때는 끝까지 잡아도 그냥 안 되는 느낌이 있었는데.
<laughs> 형 좋아하는 뻘. 야, 야, 아파, 어, 아파, 어. <laughs> 야, 거기를 앞바퀴가 올라타갖고 쭉 미끄러졌어야 되는데.
이 그림 생각했어.
<laughs> 머리로 생각하면 그대로 된디.
어. 그래, 많이 힘 갖다 줬어. 살라고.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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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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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 야, 야.
이쯤에서 아드레날린 나온 것 같다.
중국이라요.
어.
<laughs> 어허! <laughs> 그 이쯤에서 터졌지.
이쯤에서 나온다. 어.
아드레날린은. 어, 이만네 터지는데. 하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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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
야, 야. 야, 야. 하이, 하이. 어, 어, 좋다, 좋다. 나오긴 나온다, 나온다. <laughs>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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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나온다, 나온다. <laughs> 오, 저건디. 오, 어, 어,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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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아니 눈물이 눈물이 나. 씨. 앞이 안 비어.
<laughs>
눈물이 이렇게 나 그래. 어. 아이씨.
누나 먼저 보내자, 형. 오케이, 오케이.
아 눈물 나.
어.